키가 서로 다른 네 사람이 있다. 이들을 일렬로 세울 때 앞에서 세 번째 사람이 자신과 이웃한 두 사람보다 키가 작을 확률을 구하라. 그러면 기순 이렇게 네 명을 배치를 하는 거잖아. 이렇게 네 명을 배치를 하는데 이 자리를 이렇게 이제 배치를 하는데 이 앞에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이 앞에 저 세 번째 사람이 요 양 옆에 있는 사람보다는 더 작아야 된다 이거죠. 여기 기준에서는 제일 작은 사람을 여기에 배치를 해야 됩니다. 그 확률을 구하라. 일단은 뭐 전체 경우의 수는 네 사람을 일렬로 배열하는 거니까 4팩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죠. 자, 이거 4팩토리알 4명 그냥 일렬로 배열하는 거니까 이거는 전체 경우의 수. 그럼 해당하는 경우의 수는 요 조건, 이 뒤에 그 세 번째, 앞에서 세 번째 요 사람은 요 양옆 중에서는 가장 작아야 된다 이거지. 그럼 요렇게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면, 자, 첫 번째 자리에 오는 사람을 결정하는 건 네 가지가 되겠죠. 누가 와도 됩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세 명이 남았는데 그 세 명을 일렬로 배열하면 안 되고 그 일렬로 배열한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사람을 가운데에다 먼저 배치를 시키자고. 그럼 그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. 가장 작은 걸 배치를 시키고 나서 두 개가 있는데 요 자리, 요 자리에 결정하는 거는 앞뒤, 뒤앞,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. 그래서 그렇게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4 곱하기 8가지가 되겠습니다. 전체 경우의 수는 4팩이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는 8가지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 값은 이거분의 이거 하면 되겠죠. 4팩이라는 거는 4, 3, 2, 1 이렇게 되었던 거고, 여기는 4 곱하기 2, 자, 이렇게 되는 거니까 구하는 확률은 어떻게 됩니까? 3분의 1이 되겠네요. 확률은 3분의 1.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